주문서를 입력하면서 가용 재고 수량을 확인하고 싶다면 입력 화면 설정을 통해 미판매 수량을 추가해주면 됩니다. 주문서를 입력하면서 아직 출고되진 않았지만 주문은 받아놓은 미판매 수량을 함께 볼 수 있는데요. 그 방법은 주문서 입력에서 우측 상단 옵션, 입력 화면 설정에 기본을 눌러줍니다. 그리고 여기 하단 부분에 내가 원하는 위치의 항목을 클릭하신 다음 추가 버튼을 눌러주고 스크롤을 맨 밑으로 내려보면 전체 미판매나 창고 미판매를 선택하셔서 항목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후에 저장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 다시 주문서 입력에서 주문받은 품목을 입력하고 여기 중간에 있는 재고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면 현재 재고 수량, 주문받았던 미판매 수량이 함께 보여지게 되니 우리가 판매할 수 있는 가용 재고 수량도 쉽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.